네, 우리 올 한 해가 샬롬으로 시작했는데 오늘 샬롬으로 마쳤으면 좋겠습니다. 자, 두 손 한번 들고 <laughs> 네, 마지막 인사입니다. 샬롬하고 왼쪽으로 인사합니다. 시작. 샬롬. 옆에도 사랑합니다. 축복합니다. 잘 오셨어요. 네. 내년엔 다른 걸로 인사할 거예요. 달려갈 길을 마치고 오늘 송구영신 예배 오신 여러분 진심으로 축복합니다. 네, 아직 끝난 것이 아니에요. 또 내년에 또 달려가야 됩니다. 그러므로 항상 우리가 끝났을 때는 정비하고 또 새롭게 다짐을 하고 출발해야 하죠. 목표 없이 향방 없이 달리면 안 되겠죠. 어, 오모리 병원 호스피스 전문의라고 오츠 슈이츠 박사가 아, 호스피스니까 죽어가는 사람들을 많이 만났겠죠. 그 사람들을 보면서 마지막 순간에 공통적으로 후회하는 스물다섯 가지가 있다고 합니다. 그 책으로 냈는데 일 위가 사랑하는 사람에게 고맙다는 말을 했다면 일 위가. 어, 마지막은 이제 신의 가르침을 알았다면인데요. 어, 대부분 다 더 고맙다, 감사하다 그 말을 했다면. 따로 할까요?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우리 많이 합시다. 자, 육 년, 십육 년 동안 간호사로 천 명의 환자를 떠나보낸 곡한 메쿰이라는 이제 간호사는 천 개의 죽음이 내게 말해준 것들이라는 책에서 인간이 죽을 때 가장 후회하는 열 가지를 정리했습니다. 일 위가 수많은 걱정거리를 안고 살아온 것. 마지막은 행복은 선택하는 것이구나. 여러분, 걱정거리보다 행복거리를 많이 선택하시기 바랍니다. 미움보다 축복을 많이 선택합시다. 따로 할까요? 축복합니다. 축복합니다. 할렐루야. 네. 이십오 년간 이분도 호스피스 의사로 일했습니다. 카렌 와이어트라는 사람이 임종 환자를 통해서 깨달은 것을 정리해서 일주일이 남았다면, 며칠이 남았다면 여러분은 며칠 남았어요? <laughs> 아유, 올, 올해 하루 남았잖아, 하루. 이천이십삼 년은, 그죠? 근데 내년에 뭐 새해가 열리면 얼마나 감사해요. 일 년이 주어지니까. 일주일이 남았다면, 아, 그래서 일주일 동안 남았다면, 아, 무슨 이제 하고 싶은 일이 있었느냐. 후회하는 일이죠. 일 위가 죽을 만큼 많이 사랑해 볼 걸입니다. 일 위가 뭐라고요? 죽을 만큼 많이 사랑해 볼 걸. 뭐 종합해 볼 때 사실 더 많이 갖고 더 많이 돈 벌고 이런 건 하나도 없더래. 보이지 않는 것. 더 많이 고맙다고 할 걸. 더 많이 축복할 걸. 더 많이 사랑해 볼 걸. 이게 죽음을 앞둔 많은 사람들의 후회였다고 합니다. 여러분, 더 늦기 전에 후회 없는 인생을 살아가시기 바랍니다. 여러분이 이천이십삼 년을 보내면서 가장 후회되는 일이 뭡니까? 한번 곰곰이, 하, 내가 이럴 걸. 근데 우리는 아직 기회가 있다는 거죠. 우리 주님께서 이천이십사 년을 지금 우리에게 선물로 갖고 계셔요. 이제 삼십 분 남았습니다. 저는 오늘은 참 또 감사해요. 괜히 눈물이 나고. 제가 다섯 번째 맞이하는 송구영신 예배인데 오늘은 괜히 그냥 감사해요. 그리고 행복해요. 예전에는 안 그랬는데. 그래서 더 많이 사랑하려고 합니다. 후회 없는 인생 살지 말고 멋진 인생을 살아갑시다. 어, 오늘 바울의 이야기를 잠시 들려주고 기도할까 하는데요. 바울은요, 후회 없는 인생을 살았어요. 마지막 순간까지도 그에게는 후회라는 단어가 없어요. 정말 최선을 다했어요. 그러니까 마지막에 쓴 유언과 같은 글이 오늘 디모데 후서인데요. 마지막에 남긴 글입니다. 어, 제자에게 쓴 글이지만은 오늘 우리 성도들에게 후회 없는 인생을 살 수 있는 그 비결을 이 안에 담아놨어요. 육 절 칠 절입니다. 전제와 같이 내가 벌써 부어지고 나의 떠날 시각이 가까웠다. 죽음을 앞두고 쓴 글이죠. 나는 선한 싸움을 싸우고 나의 달려갈 길을 마치고 무엇을 지켰어요? 믿음을 지켰어요. 자, 여러분, 우리는 돌아보면 항상 주님 앞에 죄송함이 많잖아요. 내가 신앙생활 제대로 못한 것, 더 열심히 기도할 걸, 더 열심히 말씀대로 살 걸. 우리는 그렇게 말하지만 바울은 지금 너무 멋있어요. 나의 떠날 시각에 가까웠다. 이제 난 곧 주님을 만난다.
그런데 뒤돌아보니까 너무 후회할 일이 많아서 지금 스물다섯 가지, 열 가지, 백 가지 이렇게 말하지 않고 너무 멋있어요. 나는 선한 싸움을 싸우고 나의 달려갈 길을 마치고 믿음을 지켰습니다. 저는 이 고백이 우리 북서울 꿈의 교회 여러분들의 매년 마지막 송구영신예배 고백이 되시길 축복합니다. 나는 이천이십삼 년 주님, 진짜 주님 최선 다했습니다. 정말 후회 없습니다. 주님, 저 믿음 지켰습니다. 아, 진짜 멋있어요. 맨날 주여, 아이고, <laughs> 아이고가 나쁜 말은 그렇게 아니에요. 아이고가 그냥 한숨 쉬면 나쁜 말이에요. 아이고 뭐 죽겠다 이런데, 아이고는 나는 가리라, 주의 길을 가리라. 할렐루야. 아이고, 오늘 제가 이제 아이고 자꾸 말을 바꿔야 돼요. 후회 없는 인생 살지 말고 차라리 회개하십시다. 따라합니다. 회개하는 인생 삽시다. 매년마다 조금씩 회개하고 고쳐나가면은요, 바울처럼 마지막 순간에 나는 선한 싸움을 싸우고 달려갈 길을 마치고 무엇을 지켰다고요? 믿음을 지켰. 여러분, 믿음이라는 게 얼마나 중요한 거예요. 여러분, 다 잃어도 믿음 잃으면 안 되죠. 천국은 뭐, 무엇으로 갑니까? 믿음으로 가는 거예요. 예수님은 마지막 순간에 하나님은 네 믿음이 어디 있느냐? 네 믿음이 어디 있느냐? 믿음을 지켰다는 말은 백 점짜리 인생입니다. 우리 북서울 꿈의 교회 성도님들, 마지막 순간에 여러분의 고백이 주님, 주님이 제게 주신 보배로운 믿음을 지키고 선한 싸움을 싸우고 나의 달려갈 길을 마쳤습니다 라고 고백할 수 있는 이천이십삼 년이 어떻든 간에 이천이십사 년 마지막 송구영신 때는 주여 믿음을 지켰습니다. 이러한 멋진 고백이 여러분에 있기를 바랍니다. 그러려면은 두 가지 여러분이 고백을 해야 돼요. 바울이 이 믿음을 어떻게 지켰느냐, 이 두 가지 결심을 매년마다 했던 것 같아요. 첫 번째 결심은 무엇이냐? 따라볼까요? 온전한 예배자로 살아가리라. 시작. 나는 온전한 예배자로 살아가리라. 매년마다 주님 앞에 설 때마다, 아니 송구 영신 때마다 그랬을 수도 있어요. 주님, 나는 예배자로 살겠습니다. 그 예배자 안에 믿음을 지켰다는 고백의 원리가, 근거가, 확신이 담겨 있는 거죠. 육 절 다 함께 읽습니다. 시작. 전제와 같이 내가 벌써 부어지고 나의 떠날 시각이 가까웠도다. 자, 여기서 보면은 전제란 말이 나오잖아요. 여러분, 전제란 말 들어보셨나요?
구약에 보면은 제사가 상당히 많이 나오는데 전제가 무슨 제사냐면 제사가 아니고 제사는 방법이에요. 제사는요, 번제, 소제, 화목제, 속건제, 속죄제 뭐 이런 것들을 대표적인 제사라 하고, 제사는 이제 희생 제물을 통해서 하나님께 드리는 제사인데, 어, 이 짐승을 가지고 어, 제사는 방법이 있어요. 태우기 전에 요제는 흔드는 거예요. 따라해볼까요? 요제. 거제는 올리는 거예요. 거제. 자, 들어서 올리는 게 거제와 요제예요. 이렇게 한 다음에 이제 짐승을 탁 올려놓고 대속의 죽음을 주고 막 피 뿌리고 막 태우고 막. 그런데 여러분, 짐승이 탈 때 냄새가 나잖아요. 그래서 요제, 거제 이제 각을 떠서 놓은 다음에 마지막으로 뿌리는 것이 전제인데, 전제가 바로 포도주를 뿌리는 거예요. 그러니 전제라는 것은 단독적으로 드릴 수 있어요, 없어요? 없어요. 그런데 이 바울의 인생을 나는 하나님 앞에 온전한 예배자로 살아갔는데 마치 전제와 같이 벌써 부어졌다. 이 말은요, 자신의 온 생애를 완전히 전제를 부은 것 같이 다 태워드렸다. 전제는 사라집니다, 부어지는 순간. 근데 아낌없이 자기는 한 생명, 한 시간 살아가는 모든 순간을 아낌없이 하나님께 다 부어드렸다는 거예요. 우리는 번제물이 될 수가 없어요. 우리라는 사람은 하나님이 받을 수가 없어요. 죄인이기 때문에. 그러나 우리 대신 죽으신 번제물이 계시니 그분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그것이 믿음이잖아요. 바울이 지켰던 믿음은 나는 번제물이 아니라는 거예요. 내가 뭐 일상에 산 제물을 드린다, 내가 아름답게 열심히 살아가지고 멋진 성공을 통해서 하나님께 영광 돌린다, 이것도 멋지지만 그거는 본체가 아니란 거죠. 여러분이 수고해서 성공했다, 일 등한다, 금메달을 딴다, 명예를 얻는다, 부를 얻는다, 이거는 본체가 아니라는 거예요. 그것은 부어지는 거예요. 부어지는 거. 어디에다? 예수 그리스도의 본체 위에, 예수 그리스도의 죽음과 부활의 영광 위에, 복음의 삶에. 그러면 나는 주인공이 될 수 없어요. 전제로 돼 부렸다는 것은 내가 주인공이 아니라 예수님을 따라가면서 예수님을 높여드리는 삶을 내 모든 생애를 통해서 하였다. 자, 전제와 같이 부어진 바울의 삶을 좀 더 구체적으로 칠 절에 이렇게 소개합니다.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나는 선한 싸움을 싸우고 나의 달려갈 길을 마치고 믿음을 지켰느니. 무엇을 싸웠어요? 선한 싸움을 싸우고. 여러분, 믿음은요, 들을 때 생깁니다.
여러분, 지금 이 시간 무엇을 듣냐면 말씀을 들을 때 믿음이 생기는 거예요. 근데 믿음은 어디에서 증명되느냐면요, 밖에서 증명되는 거예요. 여러분의 얼굴 보면 다 천국 가지 누가 어디 저 지옥 가게 생겼어요. 근데 밖에서 너 어느 교회 다니냐 그러면 나 교회 안 다녀. 그분은 어떻게 천국 가겠냐고요. 다른 사람 앞에서 내 나를 시인해야 나도 내 아버지 앞에서 너를 시인하겠다고 했잖아요. 그러니까 구원이라는 것은 마음으로 믿어지는 게 아니라 입으로 시인할 때 완성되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그래서 우리가 이제 새가족 교육할 때는 반드시 영접 기도를 하는 거예요. 여러분 다 영접 기도 하고 오셨죠? 만약에 안 했으면 오늘 다시 하고 가셔야 돼요. 네가 사람들 앞에서 나를 시인하는 게 믿음이다라고 했어요. 그러면 바울이 이제 예수를 만났어요, 다메섹에서. 그런데 그때부터 막 괜히 내가 예수 믿는 거 알려주면 어떻게 될까? 아니 내가 유대교에서 예수 핍박하다가 예수 믿는다고 하면 얼마나 바보를 천치라고 할까? 창피해가지고 말을 않는 거, 그거는 믿음이 아니라는 거예요. 그거 믿음은 가짜 믿음인 거예요. 진짜 믿음은 예수님 아니면 죽는 거예요. 난 예수와 함께 살겠다, 예수와 함께 죽겠다. 그러니까 싸움이 일어나는 거죠. 여러분, 믿음을 지켰다는 고백은요, 엄청난 싸움을 여러분이 주님과 함께 하겠다는 다짐과 똑같은 거예요. 여러분, 이천이십삼 년은 어떤 싸움이 있는지 모르겠지만은 이천이십사 년에는 예수님과 함께 선한 믿음의 싸움을 믿음으로 승리하시기를 축복합니다. 싸움은요, 반드시 편이 갈라집니다. 같은 편끼리 싸우면 됩니까? 안 됩니까? 안 돼요. 우리끼리 싸우는 것도 사탄 마귀가 우리를 나누어지는 거죠. 반드시 싸움은 청팀, 백팀이 있어요. 그럼 여러분은 어느 편에 있는가? 자, 시편을 한번 볼까요? 여호와는 내 편이시라. 내가 두려워하지 아니하리니 사람이 내게 어찌할까? 여러분 누구의 편입니까? 하나님의 편에 있습니다. 여러분 누구의 편입니까? 그리스도의 편에 있습니다. 여러분 그분이 누구입니까? 오늘 말씀을 통해서 배웠잖아요. 바다 위를 걸어가시는 분이에요. 바람과 바다도 명령하면 순종하는 사람이에요. 예수님이 누구입니까? 천지 우주를 만물을 지을 때 창세 전부터 계셨던 분이에요. 우리 때문에 인간의 옷을 입고 대속의 주님으로 오신 분이에요. 그분이 우리 편이에요. 나를 위하여 자기의 생명을 주신 분이 우리 편이에요. 말씀만으로도 우주 만물을 지으신 분이 우리 편이에요. 그러니 여러분 두려워하지 말고 주님 편에 당당히 서시기 바랍니다. 세상에서 그래서 여러분, 나는 하나님 편이요. I'm Christian. 나는 그리스도인이요.
당신들이 무엇 하게도 나는 주일을 지켜야 됩니다. 당신들이 무엇 해도 나는 하나님을 믿는 신앙을 버릴 수 없습니다. 당신들은 다 우상에 절해도 나는 절할 수 없습니다. 할렐루야. 이것이 믿음을 지키는 것이죠. 할렐루야. 예배하고 찬양하고 밖에 가서는 절할 때 다 절하고 거짓말하는 거 다 하고 먹는 술 다 잡수시고, 여러분 술 잡수신다고 뭐 지옥 가고 이런 건 아니겠지만은 여러분 성령의 술을 마셔야죠. 성령의 술을. 성령을 마시면 내 안에 있는 어둠이, 내 안에 있는 거짓이, 더러움이 물러가게 돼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 이제부터 선한 싸움을 예수님의 편에서 멋지게 싸워 승리하시는 여러분이 되시길 축복합니다. 할렐루야. 이것이 믿음을 지키는 비결이에요. 내가 전제로 부어지는 삶, 온전한 예배의 삶, 하나님 편에서 선한 싸움을 싸워가는 삶을 통해서 믿음을 지키리라. 여러분 이천이십삼 년에 정말 여러분이 예수 믿는다는 거 드러냈습니까? 그러지 못하다면 이 시간 회개하는 마음으로 참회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주님, 이천이십사 년에는 내 주변의 모든 사람들이 내가 하나님을 믿는다는 것을 드러내는 믿음의 증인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때 후회 없는 인생이 되는 것입니다. 자, 두 번째, 믿음을 지키는 후회 없는 인생을 사는 것. 자, 따라해볼까요? 하늘의 면류관을 사모하리라. 온전한 예배자가 되리라. 온전한 예배자로 살아가리라. 두 번째는 하늘의 면류관을 사모하리라. 성경에 면류관은 얘기가 상당히 많이 나와요. 오늘 다섯 가지만 여러분 소개할게요. 첫 번째는 의의 면류관입니다. 따라해볼까요? 의의 면류관. 디모데후서 사 장 팔 절 시작. 이제 후로는 나를 위하여 의의 면류관이 예비되었으므로 주 곧 의로우신 재판장이 그날에 내게 주실 것이며 내게만 아니라 주의 나타나심을 사모하는 모든 자에게도니라. 첫 번째는 무슨 면류관? 자, 두 번째는 생명의 면류관입니다. 계시록 이 장입니다. 시작. 너는 장차 받을 고난을 두려워하지 말라. 볼지어다 마귀가 장차 너희 가운데서 몇 사람을 옥에 던져 시험을 받게 하리니 너희가 십 일 동안 환난을 받으리라. 네가 죽도록 충성하라. 그리하면 내가 생명의 관을 네게 주리라. 두 번째는 무슨 면류관? 생명의 면류관. 자, 세 번째는 영광의 면류관입니다. 베드로전서 오 장 사 절 시작. 그리하면 목자장이 나타나실 때에 시들지 않는 영광의 관을 얻으리라. 무슨 면류관? 영광의 면류관. 관은 면류관으로 변형이 가능한 거예요. 자, 네 번째는 무슨 면류관인가 볼까요? 시작. 이기기를 다투는 자마다 모든 일에 절제하나니 그들은 썩을 승리자의 관을 얻고자 하되 우리는 썩지 아니할 것을 얻고자 하노라. 무슨 면류관입니까? 썩지 않을 면류관. 따라해볼까요? 썩지 않는 면류관.
마지막으로는 금면류관이에요. 여러분 다 이거 타시기 바랍니다. 자, 요한계시록 사 장 사 절 시작. 또 보좌에 둘러 이십사 보좌들이 있고 그 보좌들 위에 이십사 장로들이 흰 옷을 입고 머리에 금관을 쓰고 앉았더라. 할렐루야. 여러분, 저는 여러분이 자녀들이 잘 되길 바라요. 진짜. 아, 대학도 좋은 대학 가면 우리 기뻐합시다. 꼭 대학이 뭐 좋은 대학이 중요한, 중요해요, 애들한테는. 아, 좀 잘 되는 걸 축복하면 얼마나 좋아요. 아, 꼭 잘 되는 걸 그렇게 시기하고, 뭐 꼭 뭐 서울대 가야 되냐? 아, 서울대 좀 가고 나서 얘기해요. 그러니까 여러분 잘 되길 바라요. 그러나 진짜 제 축복은 하늘나라에서 더 잘 되길 바랍니다. 여러분, 면류관이 종류가 하나라면 이렇게 말 표현 안 해요. 영광의 면류관, 금면류관, 의의 면류관, 썩지 않은 면류관, 또 생명의 면류관. 저는 성, 면류관 딱 두 개라고 봐요. 첫 번째는 생명의 면류관은 뭐 공통적인 거. 우리가 영생을 얻는 것 자체가 상급이에요. 두 번째는 행위의 면류관이에요. 따라해볼까요? 행위의 면류관. 행한 대로 갚아주리라. 금면류관이 있으면 저는 은면류관도 없지는 않겠죠. 계시에 없으니까 저는 있다고 말 안 합니다. 금면류관이 있다면 더 좋은 면류관이 있다는 거예요. 행위의 면류관, 요한계시록 이십이 장 십일 절입니다. 불의를 행하는 자는 그대로 불의를 행하고 더러운 자는 그대로 더럽고 의로운 자는 그대로 의를 행하고 거룩한 자는 그대로 거룩하게 하라. 너 예수 믿는다고? 너 믿는다고? 그래, 네 보자. 네 행한 대로. 십이 절 보라, 내가 속히 오리니 내가 줄 상이 내게 있어 각 사람의 그가 어떻게 행한 대로 갚아주겠다. 내가 너에게 줄 상이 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왜 바울이 그렇게 모진 고문과 고난과 핍박과 매맞음과 돌맞음과 채찍과 투옥을 받으면서도 순교자의 신앙을 가지고 믿음을 지킨 줄 아세요? 이 세상의 금메달과는 비교할 수 없는 저 하늘나라 영광의 금메달이 있기 때문입니다. 똑같은 구원이라면 이 정도로 살지 않습니다. 정말 다 부었어요. 다 드렸단 말이에요. 전생애와 전부를 다 드렸단 말이에요. 왜? 아깝지 않으니까. 백년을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영원을 살아가는 존재고, 내가 지금 드리는 것은 백년을 위한 투자가 아니라 영원을 위한 투자이기 때문에 그는 아낌없이 하늘의 면류관을 사모하는 마음으로 전제로 자신을 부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 마지막 순간에 죽음을 앞두고 이렇게 고백할 수 있었습니다. 나는 선한 싸움을 싸우고 달려갈 길을 마치고 믿음을 지켰노라. 무엇을 지켰노라?
무엇을 지켰노라? 이천이십삼 년 여러분 마지막 이천이십사 년 마지막 송구영신예배 여러분의 신앙 고백이 되길 바랍니다. 오른손 줍시다. 날아볼까요? 나는 나는 마지막까지 믿음을 믿음을 지켰노라, 지켰노라. 할렐루야. 아멘. 자, 우리 반주를 좀 준비해 볼까요? 자, 은혜 찬송 한번 들읍시다.